자, 내향적인 사람, introvert죠. 내향적인 사람 덜 유능하다는 고정관념을 재검토해라 이 말이야. 아. 리더십이 빠졌네. 음, 리더 아닌가? 아, 리더로서, 리더로서 여기. 리더로서. 이게 빠졌다. 어. 리더니까 외향적인 사람이 어쩐다. 리더십이 있다고 보통 생각하는데, 어, 이제 어쩐다. 내향적인 사람도 리더의 역할을 할 수 있다 이 말이야. Introvert, 내향적인 리더는 정말로 어쩐다. 극복해야만 한다 이 말이야. 극복하다. 강한 문화적 가정 전제. 외향인들이 더 효과적인 리더라는 거. 이거 극복해야만 한다 이 말이야. 어. 주제죠. 그대로 왔네. Although 양보의 부사절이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끊어지고. 양보의 부사절이 여기까지. 어. 자, 인구를 쪼갠대. 나누다 쪼개다. 거의 똑같은 부분으로 introvert하고 extrovert로 어쩐다? 똑같이 나눔에도 불구하고 구십육 퍼센트의 사람들이, 관리자나 이사진들, 임원, 이사 그런 말이죠. Executives. 관리자나 임원, 즉 리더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extrovert다 이 말이야. 외향적이다 이 말이야. 어. 자, 내향인하고 외향인하고 거의 나누면 인구의 반반인데 리더는 어쩐다? 구십육 퍼센트 이상이 extrovert다 이 말이야. 이천육 년에 행해진, 해진이니까 피피 여긴 챙기고 연구에서 육십오 퍼센트야. 육십오 퍼센트의 시니어 고위 기업 corporate 기업이고 임원이 view A as B야. View A as B. 자, A를 B로 여기다. 내향성을 뭘로 봤어? 내향성이겠지. Introversion이라고 나왔으니까 내향성을 장애로 봤다 이 말. 극복해야 할 장애, 장애. 리더십의 장애물로 봤다. Obstacle로 봤다 이 말. 장벽으로 봤다 이 말. 여기까지가 지금 뭐야? 일반론이죠, 지금. 일반론. 그 다음에 그래서 이거 삽입이야. 음, 재평가해야 된다고 나왔잖아. 내용이 바뀌죠. 재평가해야 된다고. 우리가 재평가해야만 된다 이 말이야. 이런 고정관념, 스테레오타입을.
하지만 어, 이런 고정관념 재평가해야 된대. 그것이 항상 사실은 아니기 때문에 부분부정이죠. Not always 항상 뭐뭐 한 것만은 아닌 부분부정. 그럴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다 이 말이야. 이걸 부분부정이라고 hold true로 외우시고. 자, 그래서 에, 여기 대학이 발견해냈대. that절을. 여기가 주제 암시죠. 발견했으니까. 그러면 that 다음에 완문인데 여기 여기 desire가 단수주어고 쉼표 쉼표 삽입이고 is 나왔네. 수일치. 근데 관계절이 삽입돼 있네. 그래서 얘가 선행사니까 또 is 챙기시고. 욕구 바램이네. 어, 도움이 되고자 하는 이런 바램, 욕구. 다른 사람에게. 그리고 예, 어, 고난을 주는 걸 그들에게 성장할 힘을 주고자 하는 이런 바램. To 부정사가 지금 and로 두 개 엮어졌어요. 어, 형용사 desire 꾸미는 형용사 얘 꾸미고 있잖아. 얘도 얘 꾸미고 있고. 어. 자, 다른 사람에게 of service 도움이 되고자 하는 바램, 또 다른 사람들이 어쩐다. 그들이 성장하는데 힘을 주고자 하는 이런 바램이 여기야, 여기 핵심 요소다 이 말. 핵심 요소래. 뭐에? 되는 거, 리더가 되는 거. 그다음 유지하는 거. retain 유지하다, 기억하다죠. 유지하다. 리더십을 유지하는데 핵심 요소다 이 말. 남을 뒷받침하는 리더십이죠. 자, 그럼 여기 쉼표 쉼표 삽입 봐보자. 어, 그리고 그것이 이, 이, 이 desire 남에게 도움이 되고 남을 supporting 해주는 거. 예? 예, 이런 이런 욕구가 더 흔하다 이 말이야. Extrovert보다는 introvert에서 더 흔하대. 어, 유지하다 해갖고요. 고수하다, 지키다 뭐 이거 쓰던지. 어, retain 대신에 cling to, stick to, cleave to, persist in, 뭐 adhere 이런 거 쓰시면 되죠. 지키다, 고수하다. 리더십을 지키는데.
내용이 바뀌어 버렸잖아, 지금. 어. 소위 이른바 servant 리더십이라고 해야. Servant 하인이잖아, 얘들아. 어, 남을 도와주는 거잖아. Supporting 해주는 거잖아. Servant 리더십이 요런 걸 servant 리더십이라고 한다고. 예? 어. 남을 성장하도록 뒷받침해 주는 걸 servant 리더십이라고 해. 이른바 servant 리더십이 이게 단수주어고요. 쉼표 쉼표 다음에 여기 있네. Adhere. 내가 요거 갔다고 했잖아요. Adhere to. 단수 동사 챙기시고 신념을 지키는 거다 이 말이야. Servant 리더십은 신념을 지키는 거래. 따르는 거다 이 말이에요. 지키다. 어떤 신념이야? That절, that절 여기까지네. That절 안에 주어가 회사의 목표가 가장 잘 달성될 수 있대. Best는 well의 최상급이야. 가장 잘 이루어진다 이 말이야. 뭐함으로써? 도움으로써. 이게 뭐야? 하인이잖아. 하인이 주인 돕는 사람이잖아. 노동자나 고객들이 그들의 목표를 달성하도록 도움으로써 가장 잘 달성된다는 믿음을 지키고 있는 거다 이 말이야. 따르고 있는 거다 이 말이야. Servant 리더십. 그러면 여기 여기 쉼표 쉼표 삽입 놔두고 오는 거. 거슬러 올라가다죠. 고대 철학적인 문헌, literature 문화가 아니고 문헌. 여기서 문헌이란 뜻도 알아두시고. 고대 그 어, 고대 철학 문헌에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이 servant 리더십. 그런 현대에 나온 리더십이 아니라는 거야. 오래 전부터 있었다는 거야. Servant 리더십이. 어. 자, 그런 리더는 요거 요거 남 고, 노동자나 직원들이나 고객들의 목표를 이루도록 돕는 거. 즉 servant 리더십. 앞에 이거 받아왔죠. 그런 리더십은 어쩐다. Not A but B야. 어, but B가 주제문이라 했잖아요, 선생님이. A가 아니라 오히려 B다 이 말이야. Rather 오히려 B다 이 말이야. Servant 리더십은 예? 관심을 쫓는 게 아니라 예? 뭐 하는 거래? 오히려 원한대. 빛을 밝히기를, 빛을 비춰주는 걸 원한다. 이 말이야. 다른 사람의 승리에 또는 성취, 업적에.
Servant 리더십은 그래서 요구한대. 뭐를? 지가 잘난 척 하면 안 되지. 지가 돋보이려고, 지가 관심 받으려고, 지가 관종 이거 아니다 이 말이야. 겸손, 겸손, humility 빈칸으로 이거는 내용사 에? 여기 attention이고 attention의 반의어 이거 겸손 나오잖아. 에? 지가 관심 받으려고 하는 거 아니다 이 말이야. 에? 겸손, 남을 도와주는 거잖아. 남이 성장하도록. 에? 그 겸손이, 그러나 그 겸손이 궁극적으로 뭐다? 결실을 맺는 거다 이 말이야. 리더십이니까 회사 목적, 자기가 회사 자기 회사의 리더잖아, 이 사람이. 그러니까 자기 회사의 목적이 뭐야? 수익 창출이잖아. 어. 결실을 맺, 맺도록 하는 거다 이 말이야. 돼가지고 남만 도와주고 끝나는 게 아니야. 이 성과를 내야 돼. Servant 리더십이 회사에 도움이 돼야 돼. 어, 회사의 목표를 달성하는 거야. 회사의 목표가 가장 잘 달성된대. 예? 예, 직원들이나 고객들이 고객들의 목표가 달성하도록 도우면 내 회사 목표 다, 장, 다 자연스럽게 달성된다 이 말이야. 어. Adhere to 이런 거 다 외우시고 empower.